고린도 교회는 바로 이 바울 사도에게 이런 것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제 바울이 그런 걸 바랬어요, 안 바랬어요?
안 바랬어.
안 말했어요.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예 권리 자체를 포기하고 있으니까 비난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비난하는 거예요. 봐라, 너는 사도의 권리를 쓰지 않고 있지 않냐? 왜 안 쓰냐? 그 사람들은 뭐라고 결론을 내려요?
사도가
네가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다.
너가 사도가 아니라는 것을 너 자신이 스스로 알고 있으니까 너가 사도가 받을 권리를 포기하고 사용하지 않는 것 아니냐. 따라합시다. 못된 놈들.
뭔데 놈이라요?
아주 못된 놈들이죠. 예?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 나를 사도로 인친 것이 바로 주 안에서 누구라고요?
너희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 너희들이 어, 나를 이렇게, 지금 그 사람들이 누구를 믿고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 믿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교회가 됐잖아요.
맨,
누가 전해준 거라고?
바울,
바울 사도가 누구를 전했어요?
예수,
예수,
그걸 누가 믿었어요?
가드,
고린도,
그러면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전한 예수를 믿고 뭐가 됐다고?
성,
성, 교회요, 교회가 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도가 되었으니까 바울은 뭐가 된 거예요? 사도가 된 거죠. 복음 전파자가 되고 제자가 됐다라는 것을 자기들이 밝혀줬다라는 것을 그렇게 얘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가리켜서 너는 사도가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바울 사도가 왜 자기가 사도이면서도 사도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는지 이거를 지금 이 본문에서 쭉 밝혀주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네,
사 절 봅시다. 사 절. 삼 절 한번 읽어요. 삼 절 시작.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그 이제 이 구절은 사실은 위를 받기도 하고 밑을 받기도 하고, 어떤 신학자들은 위를 받는다고 그러고 어떤 신학자들은 지금부터 이야기할 걸 이야기한다고 그러는데 뭐 상관없어요. 위를 받아도 되고 밑을 받아도 되고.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 따라해 변명.
변명,
변명.
변명을 했으니까 사실은 위에서 변명을 한 거죠. 누가 자기를 바울을 사도로 세웠단 말입니까?
하나님,
고린도, 아니 요 성 본문에 나오는 대로 어, 인친 것이 누구라고 했어요?
그 너희들,
너희들이
너희라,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고 했으니까 실제로 알고 보면은 바울을 사도로 세운 것이 누구라고요?
누구다?
고린도 교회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바로 예수 믿으니까 내가 전한 예수를 너희들이 믿고 있지 않냐.
그래,
그러니까 결국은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누가 사도로 세웠다고?
너희들,
너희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사도로 세웠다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것을 이제 변명한 것이 일 절이잖아요. 일 절.
예수님을 만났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부분들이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변명이 됐고 또, 또 이 삼 절은 밑으로 넘어가도 돼요. 삼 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 내가 사도의 권위를 사용하지 않는 것에 대한 뭐라고요? 변명. 다시 변명. 그러니까 위는 뭐 변명하는 겁니까? 내가 사도라는 것을 변명. 밑으로 가면은 뭐가 된다고요? 사도의 권리를 포기한 것에 대한 변명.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해도 무방하다. 그 신학자들이 어떤 신학자는 위를 받는다 그러고 또 어떤 사람은 위, 밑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는데 뭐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사 절 봅시다. 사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그러니까 바울도 사실은 이제 고린도 교회를 세웠으니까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어, 뭘 얻어낼 수가 있어요?
먹을 것, 마실 것.
먹고 마시는 것. 어? 고린도 교회가 사실은 이제 영적인 것을 바울 사도가 제공을 했으니까 고린도 교회는 바울 사도에게 뭘 제공을 해야 돼요? 육적인 것, 먹을 것, 마실 것, 이거를 전부 다 어, 고린도 교회가 제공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런 권리가 누구에게도 있다? 바울에게도 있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오 절 봅시다. 시작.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 다른 사도들, 다른 사도들은 바울처럼 사도가 된 자들도 있고 또 베드로처럼 원래 사도 있잖아요.
다른 사도들,
그 당시 사도들이 어, 이런 부류, 예수님과 함께, 아니 예수님의 제자된 사도들 몇 명이에요? 열두 명. 그리고 이제 바울처럼 사도가 된 사람들이 바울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누가 생겨요?
부인들.
아니, 가짜가 생기는 거예요.
아, 가짜.
가짜도 생기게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내가 다메섹 도상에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뭐가 됐다고? 사도가 됐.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어? 바울이 아닌 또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또 그러고 있어요. 나중에는요, 이제 가짜로 사람들이 나타나, 이만희 같은 인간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 나도 사도다 이래가지고. 그거 보면요, 다른 사도들, 그 다음에 주의 형제들, 다음에 주의 형제들, 이 주의 형제들을 어떤 그 천주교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마리아의 여동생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주의 형제들.
누구의 아들들?
마리아의.
그러니까 이종 동생들, 어?
이종 사촌.
이종 사촌. 그걸 천주교에서는 그렇게 해석을 해요. 왜 그렇게 해석할까요?
마리아는 동정녀로 살다가 동정녀로 죽었다. 예수님만 놓고 그냥 살다가 죽었다. 이걸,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어, 어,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거, 그건 사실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마리아는 예수님만 낳고 동정녀로 살다가 그냥 저 하늘나라로 올라간 거예요.
그거 거짓말, 거짓말.
그게 천주교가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거는 성경적이요, 비성경적이요?
완전 거짓말이야.
비성경.
그 아주 비성경적이죠. 그건 잘못된, 그건 성경에 없는 얘기를, 그러니까 천주교는 뭐가 잘못됐냐 하면은 회의를 해가지고 진리를 만들어버립니다.
거짓말이지.
에?
에헤이, 참.
뭘 해가지고?
거짓말을 만들어.
요래 앉아가지고 교황이 앉아있고 추기경들이 앉아가지고, 자, 예수님의 동생 뭐 몇 명 있죠? 그 사람들은 누구의 동생, 누구의 아들들이다?
야고보,
이모야.
마리아의 동생, 여동생, 동생의 아들들이다.
이모의
자, 찬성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참,
그래가지고 결정해버려요. 그게 그래서 천주교가 사실은 교리가 잘못된 거예요.
골 때려. 에휴,
응? 성경은 그냥 있는 그대로 믿어야지. 마리아는 동정녀로 있다가 동정녀 시절에는 누구를 잉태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을 잉태했고, 그리고 또 어떻게 했어요?
육신.
예수님의 동생들을 또 낳습니다.
야고보하고,
이렇게 우리 성경에 보면 나오잖아요.
야고보, 유다하고,
그게 동생들이에요. 어. 그 이 사람들은 마리아가 동정녀로 살다가 죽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천주교는 성경을 그렇게 해석을 한다.
왜 거짓말?
예? 그걸 잘못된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또 보세요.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 주의 형제들과. 그 다음에 오 절
믿음의 자매,
개바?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누구?
믿음의 아내를
아내를 데리고 다닐 것. 그러면 게바가 누구예요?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죠. 베드로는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개.
베드로도 결혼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그 뒤에 그 보니까 누가 나와요?
장모, 장모,
장모.
베드로의 장모가 나오죠. 이 그림에 한 번씩 보면은 베드로 요 집 그 한 번씩 나오죠.
열병,
그게 집 뭐 찍어 나온 그게 베드로 그, 어, 장모 집이에요. 음. 그 가버나움에 가면 그게 딱 있습니다. 그런데 천주교는 또 뭐라 그러냐면은 베드로는 독신으로 살았다.
에헤,
뭐로 살았다?
독신.
그래가지고 누구를 다 독신으로 시켜버립니까?
사 제자들,
신부들이 전부 다 독신이잖아요.
어,
베드로가 독신이었으니까 누구도 독신이다?
신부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성 베드로 성당 가면은 거기에 베드로 그 시신이 거기 있는가 봐요. 거기 다 안치를 로마에. 예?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신부들은 결혼을 안 시킵니다. 아, 결혼하면은 신부 못 돼요. 예? 이 신부들은요, 결혼 안 하는 것 대신에 엉뚱한 짓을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참,
아, 나는 신부를 사실은요, 우리가 모를 때는 굉장히 신부 그러면 그래도 좀 이래 어때요?
맞아요. 네,
좀 고상하고 고귀하고 신령하고 할렐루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잖아.
음,
꼭 차이나 칼로 하고 말이야. 항상 보면은 옆에 막 수녀들이 쫙 따라다니고 이런 거. 그런데 내가 신부를 옆에서 할렐루야.
신부님들도 술, 담배
내가 군에서 그 신부를 진짜 겪어보니까 이게 막 개차반이더라고, 개차반. 어?
요한이 그래 생겼어.
술을 갖다가 얼마나 퍼마시는지 몰라요. 크기 보면 저리 가라고. 어, 정말이라니까요.
음.
신, 내가 저번에도 설명했잖아요. 신부님 그 서재가 우리가 같이 갔던 곳이 이 교회 한 절반만에 지금 내가, 내가 대충 머리로 계산해 보니까 엄청 큽니다. 그 앞에 이제 그 책상 위에 사장님 책상 있잖아요. 큰 거. 내 밑에 책상이 있는 저거보다 한 배, 그 하여튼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근데요, 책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중간에 딱 한 줄 딱 꽂혀져 있어요. 책이. 책꽂이에 책이 딱 중간에 한 줄. 나머지 한 오층은 전부 다 뭐예요?
술병.
전부 술병.
아이고 참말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결혼 안 한다라는 그 미명하에 다, 내가 한 번은 또 그랬잖아요. 우리 그 광주 그 삼일교회가 그 건축할 때에 성당에서 백만 원을 댔습니다. 얼마나 댔어요?
백만
백만 원을 대가지고 거기 고해, 우리 교회 안에 그 고해 성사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금요일 저녁마다 신부가 와서 미사를 했거든요. 그 성도들 데리고. 한 번은 내가 이제 시, 군종무 나와가지고 얼마 안 됐는데, 아니 누가 이 하얀 그, 그 뭐지, 그 프라이드. 옛날에 그 프라이드라는 차가 있었잖아요.
있었어요.
하얀 제 프라이드 차가 예배당 안으로 싹 들어오더라고. 내가 시, 그 군종무 나와, 교회 나와가지고 이제 딱 그 철주인데. 그래가지고 프라이드가 딱 서더니만 누가 이래 내려. 딱 내려가지고 문을 여는데, 문에 딱 서가지고 담배를 딱 꼬라무는 거예요. 담배를 꼬라무고 후라제가 이 차에다 손을 딱 대고 기대가지고 담배를 피우는 거예요. 그래 내가 가가지고 막, 아니 여보시오, 당신 누군데 교회 와서 담배를 피우는 거예요? 에? 저로 나가세요. 나고 그때 그런 걸 몰랐거든. 근데 그럴 때 금요일로 와가지고 그 하는 걸 몰랐어요. 그 처음에 나와가지고. 아니 왜 그 교회 예배당 앞에서 왜 그 담배를 피냐? 저 나가서 피우시라고. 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놈이 누구예요?
신부.
그 놈이 신부놈이라 이놈이.
아이고
미친놈이지.
세상에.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거기서 담배 안 피웠어요. 담배 피우면 내 다리뭉치를 제일 분질러 보지. 나무 교회 앞에서 말이야.
목사님 몸을 함부로 하는 거잖아요.
응? 어, 그러니까, 아, 담배를 거기서, 아니, 예배당 바로 딱, 우리가 제법 커요.
성당에.
그 당시에 한 예배당이 우리 들어오면 한 사백 명 정도 들어왔으니까.
어, 크네요.
제법 큰 예배당이에요. 아, 예배당 멋지게 저 사단장 관사가 있고 바로 교회가 있거든. 어, 사단장이 또 교회 다니고 이러니까.
아유,
어, 세상에 그 앞에 와가지고 딱, 내 지금도 생각이 나. 문을, 하, 그래서 문을 딱 열어놓고 이걸 딱 끝을 잡고 이래가지고 팽.
어, 내가 뭐 깜짝 놀랐죠. 뭔 놈의 새끼가 저, 저 예배당 앞에 와가지고 또 담배를 쳐, 그냥 기사들이
뭐하러 돈 웬 받아가지고.
호랑 말 것 같은.
뭐, 뭐, 뭐 호락 말고 <laughs>
근데 그 사람도
지도 황당했죠. 평생 그래 하다가 어, 이상한 놈이야. 나도 지도 나름 처음 봤거든. 어? 그리고 이제 내 전임 사수는 서울대 그 음악과 나온 그 이제 저 성악 하시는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막 이 교회 이런 걸 잘 몰라요. 뭐 그 뭐 신부가 와 담배 피사도 별로 이렇게 막 간섭을 안 했더라고.
음.
나는 전도사다가 갔잖아. 뭐 하다가 갔다고?
저도
어, 이 세상에 전도사님이 그 안에 그 근무하고 있는데 교회당 앞에 가지고 신부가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새끼만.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그 시간에 차를 거기다 대지도 않아요. 차를 저 우리 그 저 주차장이 따로 있거든.
음,
그러면 원래 그랬나 봐. 그 앞에 차를 딱 대어놓고 담배 한 대 피우고 그래가지고 미사 그 고해성사 받고 미사하고 그렇게 이제 했던 모양이라.
음,
그날부터는 싹 차는 주, 주차장이 그 억수로 주차를 넓었어요.
어.
예.
교회에서 왜 고해성사를 왜 하게 그래. 아이고 참.
아니 교회당을 지을 때 군대, 군부대 교회니까 성당에서 백만 원을 댔나 봐.
아, 아이고
그래가지고 자기들 좀 같이 쓰겠다고.
백만 원 왜 받아?
에이.
<laughs> 참 기가 차서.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때부터는 그 짓을 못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 신부들이 독신으로 사는 게 지금 이런 구절들을 그냥 그대로 해석을 하면 돼요. 다시 봐봐요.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시작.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네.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형제들과 게바와 믿음의 자매된 아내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그러니까 바울 사도도 베드로처럼 뭐 할 권리가 있다?
결혼
누릴 거
결혼할 권리가 있다. 이 말이에요. 결혼. 그러니까 바울은 사실은 왜 혼자 살았어요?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받은 사명과 또 자기 떠다 이런 거 내가 결혼하면은, 그리고 이제 또 어떤 신학자들은 그래요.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기 전에 이미 결혼했다.
맞아.
어?
그래서
결혼했다. 그리고 이제, 어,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뭐 유대교를 섬기다가 갑자기 결혼을 해가지고, 아니, 아니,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엉뚱한 곳으로 가버리니까 마누라하고 이혼했을 가능성도, 뭐 하여튼 그거는 그냥 신학자들이 하는 이야기, 그런 걸 역, 어디 그 나오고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우리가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근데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아무튼 바울도 뭐 할 권리가 있다?
같이 다니
결혼할 권리가 있다. 아내를 얻을 권리가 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여러 가지 권리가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 가지 권리가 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권리가 있다.
예. 그런 것을 그 다음 육 절을 봅시다.
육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어찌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여러분이 우리가 저 사도행전부터 쭉 보면요, 바나바 이야기가 오랜만에 나오죠. 누구 얘기?
바나바.
바나바가 바울과 언제 헤어졌습니까?
전도여행.
예, 이 차 전도에 한번 봅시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사도행전 십오 장. 사도행전 십오 장 그 몇 절입니까? 마지막 삼십구 절 보세요. 삼십구 절. 삼십칠 절부터 삼십칠 절부터 시작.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경. 그러니까 요게 이제 이 차 전도여행 시의 시작이거든요. 이 차 전도여행 시작하면서 바울은, 아, 바나바는 누구를 데려가려고 그러고?
마가 요한.
마가 요한. 마가 요한이 바나바의 뭐라고 그랬어요?
생질.
생질입니다. 생질. 데려가려고. 그런데 이놈이, 아, 이놈 미안합니다. 이놈이 아니고 <laughs> 이 마가 누구라고?
요한.
마가가 그 일 차 전도여행 때 밤빌리아에서 바울과 같이 이제 그 위로 쭉 올라가야 되는데 안 갔나 봐요. 돌아갔나 봐. 일 차 때도 같이 갔거든. 근데 거기서 막 뭐 좀 힘드니까, 아, 나 못 가겠어요. 바울 선생님하고 바나바 선생님만 다녀오세요. 그리고 자기는 돌아서 버린 거예요. 그때 바울이 어떻게 됐다고? 화가 난 거죠. 어? 저 사람은 말이야, 같이 가다가 돌아선 사람인데 또가 못 간다. 이래가지고 누구와, 누구랑 누구만? 바나바와 마가만 배 타고 구브로로 일 차 여행 같은 대로 그대로 가고, 또 바울은 이제 이 차는 어디로 갑니까? 저, 저, 저 육지로 쭉 떠납니다. 배를 안 타고 육지로 수리아로 이래가지고 길리기아로 해서 쫙, 어? 저, 복음 전하러 가는 그런 것을 보게 되는데, 그런데 바나바가 바울과 헤어졌지만은 그냥 헤어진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때도 이미 헤어져도 서로 뭐가 됐단 말입니까?
통신도 오고 가고 왕래도 되고 지금 바울 사도가 바나바가 복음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있어요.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어? 헤어졌지만은 원수가 된 게 아니고 형제죠, 형제.
따로따로.
그냥 따로 복음 전하러 가는 거지. 근데 요즘은 교회가 막 헤어지면 어떻게 돼요?
원수.
막 왼수가 돼버리죠. 막 치고받고 싸움질을 하고 막. 에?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곤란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에? 그건 곤란해. 그래서 바나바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절 한번 봅시다. 어, 구 장 칠 절. 어, 칠 절 한번 읽어봐. 시작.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 젖을 먹지 않겠느냐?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 지금부터는 이제 바울 사도가 어, 다 자기가 어떤 일을 하고 나면은 일을 하고 나면 반드시 그게 뭐가 나옵니까?
열매.
대가가 나오죠. 대가가 이래 나오잖아요. 그거를 다 가지고 내가 먹고 산다 이 말이죠. 나도 여기서 일을 했으니까 고린도 교회에서 뭘 받아야 된다?
월급.
사례도 받고 월급도 받고 뭐 등등 해서 받아 너희들이 나를 먹여 살려야 되는데 내가 그것을 그 권리를 쓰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제 칠 절부터 쭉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내일 새벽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래서
자비, 자비량이죠.
그렇지, 바울은 자비량으로 선교를 하게 되죠. 그리고 자비량으로 선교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뒤에 보면은 쭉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이 복음을 전파할 때에는 또 이런 복음을 전파하는 만큼 영적인 것을 뿌렸으니까 그 다음에 뭘 거두어야 된다?
육적인 것을.
육적으로 거두는 것도 당연하다. 그걸 가지고 왜 너희들이 나를 비판하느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하여튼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복음도 전하고 또 우리가 이 그리스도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영적인 일을 하면은 우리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복음을 전하는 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또 사도된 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에게 또한 이런 바울에게 주신 사명 우리에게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사도된 자로서 또한 복음 전파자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바울이 이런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서 고린도 교회를 아름답게 세웠지만 또 이 고린도 교회가 파벌로 나누어져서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끝없이 확장시켜 나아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 우리가 받은 이 아름다운 사명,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울주사랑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장막들을 넓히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 교회가 점점 넓어지게 하시고 또 우리 서울주사랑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빈손 들고 가지 말게 하시고 복음 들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 들고 산을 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말로 큰 열매 맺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우형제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이제 남은 이 오월 육일 날에 있을 재판 절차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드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결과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집행유예로 모든 일들이 다 정리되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정우선 권사님 축복하시고 날마다 주의 사랑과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도하사 건강도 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강보 집사님을 축복하시고 좋은 직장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주님께서 주시옵소서. 건강도 지켜주시고 또 우리 김동환 집사님 가려움증도 완전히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부부가 주님 앞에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구경 집사님을 사랑하시고 이제 정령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맡겨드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김보양 장로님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특별히 이제 오월달에 있을 이 재계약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성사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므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하나님의 빡빡하게 잘 세워 금년 십일월 달까지 칼에서 근무하고 하나님의 또 이렇게 은퇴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른 하나님의 두 가를 축복하시고 경영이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많은 힘들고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의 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업 경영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믿음의 기업으로 우뚝 세워지는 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구기봉 집사님이 전도한 우리 김진규, 아, 김민규 형제, 또 우리 권씨 아저씨 이번 주일에는 꼭 예배당에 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